자, 안녕하세요. 어, 삼월, 어, 삼 학년 삼월 이십 번 주장. 원래는 주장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생략하고 하는 게 맞는데, 우선 이거 시작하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미리 얘기를 할게요. 지금 현재 이걸 촬영하고 있는 공간이 제 집이에요, 사실. 근데 집이 좀 그 찾길 쪽하고 좀 그다지 멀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소방서도 또 바로 그 얼마 거리가 안 돼요. 그래서 이제 <laughs> 그 소음이 좀 가끔 들릴 수 있다 하는 거. 그리고 참고로 마이크가 좀 그 최고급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안 믿으실지 모르겠는데 방송국에 쓰고 이제 그러는 그 것들이에요. 세계, 세계 일 위 제품이고. 근데 이제 제가 아무 소리를 안 거나 그러면 이게 소음을 좀 빨아들여요. 그러니까는 소리가 없으면 이놈이 소리를 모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들어올 때 좀 소음이 있을 수 있다 하는 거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이후에 어떤 소음이 좀 있어도 그냥 이해를 하시라 하는 겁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아니면은 <laughs> 제가 이 방구조를 뭐 바꾸든가 해야 되니까 거기까지는 힘들고. 어. 자, 일단 가봅니다. 우리의 주장의 근거가 부족하거나 우리가 무시했던 상대의 주장에 설득력이 있는 경우 우리의 믿음에 대한 조정이 필요하다. 내용 자체는 이거. 그러니까 주장이다 보니까 여기에서 뭐 이제 요약문 낸다든가 이런 것 자체는 힘들어 보이죠. 그래서 그냥 가봅니다. There is no, no denying that. 그럼 that 이하라는 것은 부인해봤자 소용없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 it is you, 뭐야, 그 useless to deny. 뭐 이 정도로 보면 돼요. 그러니까 that 이하는 건 소용이 없다 하는 거. 이거는 이제 이 표현 자체는 그냥 굳어져 있는 거로 보면 됩니다. There is no ing 하는 것이 뭐를 부인하는 것이 소용이 없냐면 engaging in argument carry certain significant risk. 그러니까 연루되는 거죠. engaging in 그러면 이게 지금 주어로 나온 거고요. 됐죠? 속에서. 그래서 논쟁에 개입되는 거, 연루되는 거로 보면 됩니다. 이것은 뭐를 하냐면 이게 주어에서 이제 뭐 carries 낳는다고 보면 돼. 가져온다 하는 건데 엄청난 위험을 가져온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논쟁에 연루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하는 겁니다. When we argue. 그리고 심지어 이제 시, 그 실제로 이래요. 문장 다음에 when이 나오든가 if가 나오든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대부분이 구체적인 사례로 가는 형태가 많다. 예문 형태로 그냥 그 봐도 괜찮다 하는 거예요. 물론 시간 나타낼 때는 이제 별도로 하는 거고, 우리가 논쟁을 하게 될 때 we exchange and examine reasons with a view toward being what our best reasons say we should believe. 문장이 좀 길어 보이긴 하는데 <clears throat> 우리는 일단 교환을 하고 점검을 해온다 하는 거죠. 조사를 해본다는 거예요. 이성을 이유를 해도 되고 이성을 조, 조사를 해봅니다. 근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with a view toward believing 이러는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원래는 여기서는 <clears throat> 여기서 지금 toward로 써놨는데 원래는 with a view to 그냥 ing 이렇게 나가요. 그럼 이거 자체도 뭐야, 그 뭐 look forward to ing 뭐 이런 것처럼 be used ing 그런 것처럼 이거 자체에서 여기는 지금 toward로 해놔서 그러는데 to로 써서 일반적으로는 toward를 쓰는 게 아니라 to를 씁니다.
그래서 to ing로 간다 하는 그래서 어법일 때는 이 부분도 이제 신경을 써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게 뭐냐면은 뭐 할 목적으로, 뭐 하기 위해서로 그냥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리 이성을 조사를 해보는데 뭐 하려고 하냐 하면은 믿으려고, 그죠? 한다 하는 거죠. 무엇을? 여기서 이제 믿는다의 목적어가 있고 what이 들어가는데 믿는다의 목적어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여기에 또 믿는다의 목적어가 또 있어. 근데 이 두 개가 합쳐진 거예요. 그리고 our best reason say에서는 이놈 그냥 가로쳐버리면 됩니다. 우리의 최고의 이성이, 이성이 말을 하기에 우리가 믿어야 한다고 말하는 것을 믿기 위해서 이성적으로 이제 점검을 해보고 이제 교환도 제하고 나고 네 말이 맞냐 내 말이 맞냐 이제 이걸 한다 하는 거죠. 이거 자체가 논쟁이잖아, 그죠? 네 말이 맞아, 내 말이 맞아. 이걸 이제 그 네 말이 맞으면 내가 그거 믿을게. 지금 이러기 위해서 지금 싸우는 겁니다. 의견을 교환하는 거고 여기서는. 여기서 이제 이성이라는 게 이유로 보면 돼. 이유로 교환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거라고 해도 되고. 그래서 현재는 이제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는 그 어법과 관련한 것도 좀 생각을 하자 하는 거예요. 어. 자, 뒤로 갑니다. 그래 이제 그 sometimes we we discover that 이따금씩은 우리가 알게 되지 that 이하는 것은 our current reason fall short. 우리의 현재 이유가 이성이라든가 근거라고 봐도 되고 이게 fall short이라는 얘기는 부족하다, 딸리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에서 문제를 낸다 치면 이거 자체를 한 단어로 바꿔가지고 어떤 단어로 대체를 해서 쓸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여기까지 제가 내려오면서는 뭐냐 하면은 밑줄 쳤던 부분에서 여기서 같은 경우에 리스크라는 이런 부분 자체가 어휘가 될 수 있고 여기서 fall short이라든가 이런 것이 어휘로 구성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거가 좀 딸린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가 있고요. 그리고 또 뭘 알게 되냐면 여기에 that하고 여기에 that하고 지금 같이 갑니다. 그리고 또 뭘 알게 되냐면 our beliefs are not well supported at all. 어쨌든 간에 우리의 믿음이 믿음이 not well supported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별로 그 여기서 이제 그 supported라는 개념은 근거가 떠받쳐준다 하는 건데 충분한 근거가 없는 걸로 드러날 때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의미 자체는 이 의미나 이 의미나 거의 비슷비슷한 거죠, 지금. 음. Sometimes we discover that. 그리고 이제 이따금씩은 또 우리가 또 that 이하라는 것을 알게 되는데 a belief. 여기서 이제 동격입니다. 이거는 이 경우에 이 that은 위치가 되면 안 된다 하는 거. 우리의 믿음인데 어떤 믿음이냐면은 we had dismissed. 어법 일단 여기서 had dismissed가 된다는 거. 이전에 우리가 부인했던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전에 우리가 부인했던 거. 그리고 여기서는 의미상으로 갈 때는 dismiss라는 것도 주의를 하고요. 우리가 무시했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시했던, 경시했던, 뭐라고 경시했냐면 as silly 이 부분을 단어로 해도 되고요. obviously false 이 부분을 단어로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뭐 했었냐 하면은 어리석은 생각이네 이렇게 되는 거죠. 혹은 분명하게 잘못된 생각이네라고 우리가 믿었던 이 믿음이 실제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놈 자체가 이걸 수식한다 하는 거죠. 그것이 in fact enjoys. 그래서 실제 <clears throat> belief가 주어였을 때 동사가 여기서 enjoys가 나온다 하는 겁니다. 근데 사실상 enjoy the support of highly compelling reason. 그 즐기고 있다. 여기서는 support니까는 즉 여기서 향유한다 하는 거예요. 이제 그 이롭게 뭔가를 뭐 뭐 그 뭐 소유한다, 뭐 이제 뭐 어떤 입장을 즐긴다 하는 의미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충분한 지지를 향유하고 있다 하는 거죠. 그 뭐라는 충분한 지지면 무척이나 여기 이 단어도 주의를 하고, 여기서 compel이라는 건 원래 compel 그러면은 강요하다 하는 의미인데 여기서 같은 경우는 강요적이다 하는 게 뭐냐면 설득력이 있다 하는 의미가 되고요. 반박하기 힘들다 하는 의미가 됩니다. 이게 반박하기 힘든 의미로 쓰인다 하는 거예요. 그런 그, 그 근거로 그 지지되는 것을 즐기고 있더라 하는 거죠. 이따금씩은. 내가 그렇게 무시했던 건데 나만 무시했지 남들이 보니까 엄청나게 그거 믿는 사람 많대. 그 주장이 옳다고 그러대. 이제 얘기죠. 뒤로 갑니다. On other occasion. 그리고 이제 다른 경우에서는 we discovered. 그러니까 또 우리는 알게 되는데 the reasons offered by those with whom we disagree. 여기서는 이제 문장 구조가 좀 복잡해집니다. The reasons에서 이놈이 주어가 되고요. 여기서 offered는 주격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돼서 수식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어법적으로 주의해라 하는 겁니다. The those with whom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we disagree 해서 실제로는 여기 뭐야? 음. with whom 해가지고 여기에서 이 whom이라는 것은 원래 여기에 있던 놈이에요. 이 놈이. 여기에 있던 놈이 뒤로 가는, 그러니까 we disagree. 그러니까 I agree with you. 그러니까 we disagree with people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those people 이렇게 돼 있고요. 별도의 문장이었을 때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제 뭐야 그 제시되어진 이제 논거로 보세요. 논거 이유가. 근데 이제 우리 막 우리는 동의하지 않는데 그 사람들의 해서 여기에 있던 놈이 앞으로 나간 거다. 그래서 이 with까지 반드시 주의를 하고, 그리고 이런 경우에 같은 경우는 이 that절 속에서 이걸 잘라내준 상태에서 장문 형태라든가 장문 배열이 되든가 어법 형태를 주의를 해라 하는 겁니다. 문장 구조. 그 의미로 봤을 때는 이제 뭐 우리가 이제 돈, 그 찬성하지 않았던 요 놈이 어떻게 되냐면은, 그러니까 우리가 찬성하지 않았던 그러한 사람들에 의해서 제시되어진 이유가 해서 이놈이 주어고 동사는 이게 동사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measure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measure up 이렇게 나온다고. 원래는 measure with 이렇게 갑니다. measure with 그러면은 거의 비슷비슷하더라. 여기서 toe to toe to toe라는 얘기는 이 발가락 이게 이 꽃발이라고 그래? <laughs> 이거 이거 디뎠냐 안 디뎠냐에 타, 찾아 따라서 크기가 결정난다. 막상막하다 하는 거야. Toe to toe, 뭐, toe to toe 그러면 neck and neck 이렇게 봐도 뭐, 모가지 이제까지 다 똑같다 하는 의미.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measure up with 이 부분도 뭐야? Parallel이라는 단어를 써도 돼요. Parallel. Parallel은 수평이다 하는 건데 수평이다 하는 의미에서 비교가 된다 하는 의미와 막상막하다 하는 의미가 같이 나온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도 단어를 바꿔줘 버리면 어휘 문제로 해당된다. 지금 제가 얘기하는 방식은 뭐냐면은 그 대치동 인근의 특정한 학교에서 어휘를 바꿔서 막 낸다 하는 거야. 단어를 외워가지고 뭐 하고 하는 학생들이 많고 웬만하면 맞기 때문에 단어를 다 바꾸고 어법도 바꿔버리고 이렇게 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거의 뭐야, 그 우리 자신의 이제 근거하고도 거의 막상막하더라. 그러니까 비슷하더라 하는 의미예요. 별 차이가 없다 하는 걸 나중에 알게. 내가 옛날에 그렇게 반대를 했었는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네 말하고 내 말하고 똑같네, 이 새끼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어휘도 중요하고 이랬습니다. 주장인데 버리지 못하는 이유가 있다 하는 거예요. 글 자체를. In any of these situation, 이러한 상황들. 앞에는 다 무슨 상황이야? 상대가 맞네. 이 상황이 나야 돼. 근데 가령 이 앞부분에가 가령 무관한 문장이 나오려면은 내 문장, 내 말이 옳고 걔 말은 틀렸다 이런 내용이 하나라도 나온다 치면은 그, 그 문장은 무관한 문장이 됩니다. 왜? 이러한 상황에 해당이 안 돼. 이렇게 되면은 An adjustment in our belief is called for. 이렇게 나와요. 이게 중요해죠. 가장 중요한 단어가 이 단어가 돼요, 여기서는. 앞에 모든 상황에서 그럴 때는 어찌해야 되는데 수정해야지 임마. 조정해야지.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adjustment, 우리의 믿음에서의 adjustment가 is called for 이 부분도 마찬가지야. 한 단어로 고친다 치면 required 이런 식이 되겠어. 그러니까 단어를 고쳐버린다 하는 거야. 음. 그러면 어휘가 어휘가 된다 하는 겁니다. We must change what we believe. 그래서 우린 반드시 선행사로 포함한 관계대명사는 얘기고 우린 반드시 고쳐야 하죠. 우리가 믿는 것을 고쳐야 하고 revise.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change하고 같은 위치에 revise 개정해야 하고 혹은 replace 대체해야 하고 혹은 suspend 아니면은 보류해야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완전히 이제 그 믿음 자체를 이래야 된다. 그리고 이제 어휘를 낼 때는 이런 부분에서 같은 경우에 여러 개가 있다 그러면은 하나를 죽여, 하나만 남기고 죽여버려야 돼. 그러지 않으면 다 비슷비슷한 의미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휘 문제 출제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얘기했듯이 어휘하고 이 부분에 이제 어법 정도, 어, 어법하고 보면 된다 하는 거죠. 자, 우선 이제 여기는 이제 처음 지금 현재 내신 변형 문제가 그 각권당 이베스 책 삼백 문항씩 정도 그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전달 이십 일 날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 강의를 이제 하다, 하다 보니까 미뤘고 또 모의고사가 <laughs> 이십팔 일인, 이십칠 일인 줄 알고 이십오 일까지 책을 이제 그 한 삼십 문제씩 정도 추가해서 완료를 하겠다 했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근데 어쨌든 삼백 문항씩은 완료가 돼 있고 한 삼십 문항씩을 그 좀 더 이제 그 추가를 해가지고 어. 이거 이제 이 강의 끝나면 이 작업 다시 이제 제가 들어가야 돼. 오늘이 이십오 일, 오 일인가? 오 일이야? 육 일이야? 어, 오늘이 이십육 일인가 보네. 일요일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럴까, 그러려고 한다 하는 거고, 이건 현재 지금 제 그 공간의 시청자가 대부분 선생님들이어서 제가 지금 이 강의를 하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싶다 하는 거예요. 일, 이 학년 강의를 제가 처음 하긴 하는데, 그래서 전환이 좀 필요하다 하는 건데, 이게 현재 상태입니다. 여기 십, 이 부분이 학생들 연령대인데 아무도 없어요. 학생들이 지금 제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오 세 이상인데 칠십, 아니 칠십이란다. 사십오 세에서 오십사 세가 지금 칠십일 퍼센트예요. 오늘은 여기가 영 점 일 퍼센트 올라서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이건 참고로 어제 건가 아마 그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후배들한테 좀, 야, 오길준 여기 가라. <laughs> 위 비율에 이제 학생들의 숫자가 좀 늘어날 수 있도록 후배들에게 추천 좀 부탁드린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왜냐면은 선생님들이다 보니까 구경만 하고 뭐 그 <laughs> 아무 말이 없어. 그래서 맥이 빠져요, 사실은. 어, 맥이 빠집니다. 이후에는 일, 이 학년 그 부교 전체 작업을 제가 좀 할까 해요. 자, 뒤로 갑니다.